롯데, 신세계, 현대 등 유통 빅삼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을 맞아 본격적인 새판짜기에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오랜 시간 유통 빅삼은 시류에 민감하고 고객을 유인할 만한 다양한 콘텐츠 경쟁력을 확보하며 최강자 집단을 형성해 왔는데요. 하지만 팬데믹 여파에 따른 비대면 소비 일상화로 유통산업의 축이 급격히 온라인으로 기울면서 오프라인을 기반으로 한 이들 업체의 위기의식 역시 점차 고조되어 왔습니다. 이에 유통 빅삼은 올해를 변혁의 해로 삼고 이 같은 난관 타개를 위해 신성장 동력 확보 및 경영 쇄신에 박차를 가한다는 방침입니다. 롯데는 신동빈 회장의 장남이자 오너가 삼 세인 신윤열 전무를 필두로 바이오 및 헬스케어 등 신사업 관리와 제이 성장 엔진 발굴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또 최근 유통가의 대대적 인사 신호탄을 쐈던 신세계는 온 오프라인 통합 작업의 속도를 높이고, 현대 역시 지난해 말 주요 계열사 대표 교체를 통한 대대적 쇄신 작업을 토대로 그룹 미래 성장에 대비한다는 방침입니다. 전문가들 역시 급변하는 유통 업황 속에 오프라인 채널의 신규 먹거리 확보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입을 모읍니다. 뉴스토마토 이지우입니다.